아, 15.8밖에 안 돼? 원래 당도가 좀 약하다, 그지?
네.
14.9. 뭐 이 정도는 돼야 16은 나와줘야 되는데.
네.
16. 그 정도가 평균이 돼야 되는데 한 1브릭스 정도 약한 것 같다. 어떻게 생각하노?
네.
맞나? 어? <laughs> 아니, 네 생각은 어떤데?
저는 15브릭스만 되면 충분합니다.
맞나? 아, 근데 보통 자홍은 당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16 평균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?
16 넘는 거 맞네요.
전에 저쪽 밭에서 했을 때 12, 3이었지? 13, 4였나?
어디 거요?
저기.
아, 네. 13, 13 뭐 정도 나왔습니다.
오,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.
네.
평균 15.7. 어때? 살아.
<laughs> 아니요.
<laughs> 살아. 아니, 당도 좋잖아. 16, 평균 16 나오네.
당도 잘 나오네요.
얼마 줄래?
저 안 사는데요.
와.